저희 엄마랑 동생이 이번에 적금을 가입했다고 해서 이자가 몇 퍼센트냐고 물으니까 2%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나한테 미리 물어보고 가입하지 하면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요즘에는 특히나 과대광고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적금 상품은 개설 제한 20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천드리는 상품 여러 개도 개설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시작할게요.
래빗해빗.
안녕하세요. 부자습관은 래빗해빗입니다. 이번 영상은 댓글로 요청이 많았던 2025 적금 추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예금 적금은 정말 재테크의 기본이라고 볼 수 있는 상품인데요. 우리가 기초를 잘해야 그 다음도 잘할 수 있는 거 아시죠? 나는 아직 예금과 적금의 차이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시면 명쾌하게 해결이 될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매달 저축하는 습관을 잡는데 정말 정말 큰 도움을 주는 적금 상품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저축하는 습관이랑 돈 관리하는 기초 체력이 잘 잡히지 않은 분들이라면 조금 강제적으로라도 저축하는 환경 설정을 해두는 걸 추천드려요. 적금은 특히 잘 알아보지 않고 은행에서 추천해주는 상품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 2%, 3% 금리밖에 안주는 적금 상품에 내 소중한 돈을 저축하게 되는 수가 있어요. 실제로 저희 엄마랑 동생이 이번에 적금을 가입했다고 해서 이자가 몇 퍼센트냐고 물으니까 2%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한테 미리 물어보고 가입하지 하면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또 제가 이번 엑셀 파일 정리하면서 너무 깜짝 놀랐던 게 요즘에는 특히나 보이는 금리는 엄청 높여두고 실제로 가입하고 보면 극히 일부만 우대금리를 적용해주고 나머지는 저금리를 주는 과대 광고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하나만 예를 들어서 같이 보면 네이버에 검색하면 가장 상위에 뜨는 JB 슈퍼시드 적금 무려 13.3%의 금리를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들어가서 보면 기본이 3.3%이고 우대 이율을 받아야 추가로 10%를 주는 건데 그 조건이 매달 적금을 납입하면 시드 한 개가 생기는데 이 시드를 확인해보면 당월 생성되는 전체 시드 개수의 0.2%만이 10%를 주는 슈퍼시드라고 적혀 있습니다. 사실상 이 0.2% 확률에 들지 못하면 10% 우대금리는 적용받을 수가 없는 거죠. 당연히 슈퍼시드에 당첨이 되면 너무 좋겠지만 그런 확률을 믿고 내 소중한 돈을 넣었다가 3%대 금리만 받는 건 너무 속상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일일이 비교하기가 어려운 여러분들을 위해서 과대 광고가 아닌 상품들로만 괜찮은 적금 상품을 싹 정리해왔어요. 그럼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누르고 같이 시작해볼까요? Go go!
래빗해빗.
네, 제가 오늘도 이렇게 엑셀로 정리를 해왔고요. 과대광고 상품들은 거르고 가져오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치만 그만큼 유용한 정보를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역시 추천하는 건 하이라이트로 색을 입혔고 더 추천하는 건 진한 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이번에 개인적으로 뿌듯한 점은 B열에 내가 매달 저축할 금액을 입력하면 맨 오른쪽 이자 계산기에 자동으로 계산이 되도록 함수를 넣어뒀으니까 엑셀 받아보셔서 내가 얼마를 넣으면 어느 정도 이자를 받겠구나 라고 확인하실 수 있게 세팅을 해뒀습니다. 예를 들어서 맨 위에 상품이 월 최대 20만 원까지 가능한 상품이고 최대 이자는 13.4만 원을 받는구나도 확인하실 수 있고, 나는 이 통장에 20만 원 말고 10만 원씩만 넣을래 라고 하시면 여기 저축금액 부분에 10이라고 입력하시면 이자 계산기에 자동으로 6.7만 원 이렇게 계산이 되고, 아래 보시면 연 이자, 세전과 세후까지 다 로직에 넣어뒀으니까 엑셀 받아보셔서 유용하게 활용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엑셀 시트 받고 싶은 분들은 더보기란에 걸어둔 링크 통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발송이 되니까 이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시작하면 좋은 게, 우리 파킹통장 같은 경우는 20일 계좌 개설 제한이 있었죠. 근데 적금 상품은 입출금 상품과 달리 개설 제한 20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천드리는 상품 여러 개도 개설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시작할게요. 자, 그럼 먼저 상대적으로 이자를 많이 주는 저축은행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웰컴 저축은행입니다. 총 3가지의 상품이 있고요. 먼저 웰뱅 워킹 적금은 월 최대 20만 원씩 매달 저금을 하는 거고 12개월 만기 상품입니다. 우리 파킹 통장이랑 적금이랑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우선 이 영상을 꼭 보셔야 헷갈리지 않을 수 있고요. 간단히 짚고 넘어가면 파킹 통장은 매달 넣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번만 넣어두면 이자를 받는 통장이고, 적금은 내가 매달 이 돈을 넣을게요 라고 약속하는 통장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 상품은 기본 1%에 6회 이상 웰컴 저축은행 입출금 통장에서 자동 이체를 시키면 추가 1%, 그리고 걸음수에 따라서 최대 8%까지 추가 이자를 주는데요. 400만 보면 계산을 해봤더니 하루에 11,000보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하루 평균 이만큼은 거뜬히 걷는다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고요. 저는 주말이랑 쉬는 날 포함하면 400만 보는 좀 채우기 어려울 수도 있겠다 싶어서 별도 하이라이트는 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또 비고란에 적어뒀죠. 많이 걷는 분들은 그냥 평소대로만 살았는데 10% 고금리를 받는 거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그런 분이 있다면 이 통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웰컴 첫거래 우대 M 정기적금이고요. 월 20만 원씩 12개월 넣는 상품이고 7%의 금리를 줍니다. 요거는 기본 3.7%인데 8회 이상 당행 입출금 통장에서 자동이체 걸어두면 1.8% 추가, 그리고 그 입출금 통장의 평균 잔고가 50만 원 이상이면 1.5%를 추가로 줘서 총 7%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우대 조건이 나쁘지 않고 그냥 웰컴저축은행 파킹통장 하나 만들고 거기 50만 원 넘게 채워두고 자동이체를 걸어두면 7%를 받는 거라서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다음은 웰뱅 라이킷 적금으로 14%로 완전 고금리 상품입니다. 월 30만 원씩 12개월을 넣는 상품인데 기본 2%에 우대 12%고요. 이거는 근데 추천이지만 진한 색은 아닌 이유가 비고를 먼저 보시면 로카 라이킷 신용카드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내 소비 패턴을 봤을 때 이 정도 금액은 충분히 가능해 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카드예요. 우대 조건을 한번 보면 이 적금을 만들기 직전 6개월 동안 롯데카드를 이용한 이력이 없어야 하고 이벤트 페이지에서 이 카드를 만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카드 결제 계좌를 웰컴 저축은행 계좌로 지정해두시고 자동 납부를 3개월 이상 하면 추가 2%, 12개월 동안 누적 이용 실적 50만 원 이상이면 추가 7%, 카드 자동이체 3개월 이상 하면 추가 3%로 이걸 다 만족할 수 있으면 엄청난 고금리 혜택을 주는 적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롯데카드를 이용한 이력이 없고 이번 기회에 이 카드 만들어서 누적 50만 원은 쓸 수 있다 하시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거는 25년 6월 30일까지 1만 좌 특판 상품으로 조기 매진될 수 있는 상품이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금융저축은행의 우리이음 플러스 정기적금입니다. 얘는 30만 원씩 12개월 넣는 거고 8%의 금리를 줍니다. 기본 2.5%에 우대 5.5%고요. 요즘 ESG 관련 상품들이 많이 나오네요. 이것도 가입할 때 환경보호 서약서 작성을 하면 추가 2.5%를 주고요. 또 이거 역시 제휴 신용카드를 발급하고 3개월 안에 30만 원 이용과 카드를 6개월 동안 해지하지 않고 유지만 하면 3% 추가라서 이 신용카드를 발급하고 내가 3개월 내에 30만 원은 사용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 영상 보셨다면 많이들 익숙하실 OK저축은행인데요. 먼저 L포인트 모아 적금으로 6개월 단기 적금이고요. 우대 조건은 매우 간단합니다. 만기금을 현금이 아닌 L포인트로 받기를 선택하면 우대 8%를 더해서 총 10% 이자를 주고요. 그래서 L포인트로 만기금 받아도 괜찮은 분들은 이 적금 상품 우대금리가 매우 깔끔하고 6개월 단기 상품의 고금리라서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얘는 5천좌 특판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OK 금연적금입니다. 금연이면 흡연자만 가능한 건가? 다행히 그렇지는 않고요. 담배값을 매일매일 저축하면 고금리를 주는 이색적인 적금입니다. 이거는 매일 9,600원씩 48일을 저축하면 9.6%를 주는 상품인데요. 내가 중도 인출 없이 만기만 유지하면 9.6%를 줍니다. 자동이체만 걸어두면 고금리를 챙겨가실 수 있어서 간단하고 OK저축은행 파킹통장과 연결시켜둬도 좋은 시너지가 날 것 같아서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다만 48일로 일수가 짧아서 아쉽기는 하지만 그냥 클릭으로 신청만 해두면 되는 거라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산해보니까 최대 이자는 2,900원 정도고요. 매일 9,600원이 아닌 4,800원만 넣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사진처럼 앱 이자 계산기를 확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한국투자저축은행의 한투원투 한 달 적금이고요. 31일 동안 매일 최대 5만원씩 저축하고 12%의 고금리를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가입은 K뱅크나 모바일 웹 뱅킹으로 가능하고요. 마케팅 동의만 하면 추가 8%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대 조건이 너무 깔끔해서 이거는 단기 적금으로 강추드리고요. 매일 5만원 넣는 게 부담스럽다 하시면 여기 B열에 원하는 대로 입력을 해서 이자도 계산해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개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애큐온 저축은행의 나날이 적금 100일 적금입니다. 매일 최대 3만원씩 넣는 상품이고요. 최대 12%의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얘는 근데 기본 2%로 시작해서 매일 내가 버튼을 통해서 적립을 해야 하고 그렇게 할 때마다 0.1%씩 더해져서 마지막 날에 12%의 이자가 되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시작할 때 금리는 작다는 점, 그리고 자동이체가 안 되고 매일매일 수동으로 입금을 해야 하는데 이걸 하루라도 빠뜨리면 우대금리가 미적용됩니다.
그래서 금리는 높지만 이게 불편할 수도 있어서 중립으로 표현을 해뒀고요. 매일 3만 원을 넣었을 때 이자는 49,800원 정도, 이외 금액에 대한 이자는 여기 그림처럼 앱에 있는 이자 계산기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저축은행은 불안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1금융권 상품도 준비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똑같은 금리면 그래도 1금융권에 넣어두는 편이고, 저축은행이 금리가 훨씬 높다 하면 적금도 예금자 보호가 가능하니까 해당 한도만큼 안전하게 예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KB국민은행의 KB스타적금 2입니다. 매달 30만 원씩 12개월을 넣으면 8%의 이자를 주는 상품이고요. 기본 2%에 아래 우대 조건을 만족하면 추가 6%를 줍니다. 우대 조건은 신규나 6개월 이상 미사용 고객이면 2%, 그리고 월 1회 금리 확인해서 스탬프 찍기를 하면 매월 0.2%씩 더해서 총 이걸 5번 하면 1%를 추가로 주고요. 또 그리고 최근 6개월 동안 국민은행 상품을 보유하지 않거나 예금만 보유한 고객이면 3%를 추가로 줍니다. 이것도 20만 좌 특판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국민은행을 이용하고 있어서 신규 혜택을 받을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 신규 고객에 해당한다면 추천드리는 1금융권 상품입니다. 다음은 IBK 기업은행의 처음 만나는 IBK 적금으로 매월 30만 원씩 12개월을 넣으면 7% 금리를 주는 상품입니다. 우대 조건은 IBK 기업은행 입출금 계좌에서 자동이체를 3회 이상 하면 추가 2%, 당행 신용 체크카드 발급하고 입출금 계좌를 결제 계좌로 지정하면 2%, 마케팅 문자 수신 동의하면 2%인데 요거는 카드 발급만 하고 사용하지 않아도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으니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왕 발급받을 거면 연회비 없는 체크카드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요. 이것도 3만 좌 한정 특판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은행의 우리페이 적금이고요. 20만 원씩 12개월 7% 금리 상품입니다. 우대 조건은 우리페이를 사용해야 하는 조건이 있고 급여 이체, 입출금 계좌 지정이 있습니다. 3개월 이내 30만 원 이상 만기까지 200만 원을 사용해야 우대금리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평상시에 우리페이를 사용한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적금 개설은 20일 제한이 없기 때문에 여러 개를 개설하셔도 되지만 간혹 우대 조건에 보면 해당 은행의 입출금 계좌를 개설을 하고 자동이체를 걸어둬야 하는 조건들이 있었어요. 이럴 경우에는 입출금 계좌를 이미 보유하고 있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내가 우대 조건을 받기 위해서 입출금 계좌를 새로 개설을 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입출금 계좌 개설은 20일 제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획을 세우실 때 잘 생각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래빗해빗.
네, 이렇게 상황별로 골라 담으실 수 있는 2025 고금리 적금 상품들을 추천드렸는데요. 회사 동료들이나 이번 주말에 만나기로 한 친구들한테 고금리 적금 소개시켜 주시고 고맙다는 말 한마디 꼭 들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적금은 중도 해지하면 약속했던 이자보다 훨씬 덜 받는 거 아시죠? 그래서 중도 해지할 생각은 그냥 하지 마시고 내가 가능한 금액으로만 개설해 두셔야 한다는 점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상품이 만기가 되고 여러분들이 선물처럼 이자를 받는 날에 제 생각 한번 해주시고 또 댓글로 소식 한번 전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날을 기다리면서 이번 영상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